아니, 거기잖아. 치즈 여기 와봤잖아.
신도시?
신도시야, 신도시.
치즈 여기 와봤잖아, 우리.
누가 봐도 유령도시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남인가?
택배 어디로 오나요?
떨어져요?
잘못 보신 거예요, 잘못 보신 거예요.
에이, 여기
에이, 치즈가
치즈님 이런 멍청한 짓을 할 리가 없잖네. 그럼.
자, 여러분 사이 빠지니까 일단 갑시다.
저기서 병정 소리 들려요.
사이 빠지니까 조심해서.
병정 소리 들려요.
아니, 조심하라.
잠깐만. 제 유품 놓고 갑니다.
하긴.
뭐야, 영인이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와 <laughs> 라고 할 뻔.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아니, 나 뒤에서 사람들이 밀어요.
내 생각에는.
발 밑에 조심하세요.
개코메 있대요.
아니, 뭐 이런 부실공사가 다 있어.
저 뒤에 밀렸어요. 뒤에 밀렸어요. 잠시만요.
<laughs> 빨리 가세요.
언니!
여기
병목현상이다.
밀지 마세요.
잠깐만.
안전거리 확보 중.
아, 고속도로에서 지금 꽉 막혀가지고 이거.
아이고.
<laughs> 이거.
아이고.
아, 조졌다.
이거 안 무너지나?
하수사수사사.
우리보다 귀가 좋으신데?
그러게요. 생각보다.
다 들리죠, 다 들리죠.
이런.
야야.
누가 소리 질렀는데?
아이, 살았다.
물에 빠졌다.
어? 물에 빠졌어요?
영희님.
언니 잘 가요.
저 방법이 없는데?
근데
살려줄 수가 없어요.
<laughs> 저희 텔포가 없어요.
텔포 될라나? 아, 텔포도 없네.
네? 영희님 미안해요.
못 나오나 저거?
영희님 한번 왔다 갔다 해봐요. 근처 주변에 왔다 갔다 해봐요. 옆에. 알겠죠? 저희가 근데 해줄 수 있는 건 없어요. <laughs> 비포장된 도로.
옆.
응? 아, 이제 오셨네. 저희 포탑 있는 길 가야 되거든요.
네.
일단 여기 밖에 두실래요?
있어요. 길이 오른쪽밖에 없는데 터렛이 있어요. 오른쪽에.
일단은 그 성자 주사 여기다 떨궈 놓자.
카오루님은 튕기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많이 하나 써볼까?
성자 주사가 많은데?
<laughs> 많죠?
영희님 살릴까? 리바이브로?
아래로 가.
살려?
아, 아래로.
갈까요?
근데 뜨면 살리고.
깜짝이야.
크리스마스래요.
크리스마스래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나머지는 우리 죽으면은 사는 사람 이거 쓰는 걸로.
왜 안 터져? 뭐야?
좋은 것
불량이야?
바깥에서 써도 되는 건가?
어.
Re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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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이건 성자 주사가 아닌데? 아.
근데 이걸로도 나올 수 있어. 살리는 거.
어? 1이다.
지뢰가 밖에 쌓였다는데. 들어갈래.
튕겼다.
오, 맞네요.
This is big room?
Yeah, that's right.
Yeah. 또 주.
Oh my god.
야. 아니, 성자 그건데?
어? 와, 이거 이벤트 짱이다.
와. 어, 짱인데? Revive 찾자. 니가 revive 나오면 말해줘. 안 나오면?
네, 일단 하나 돌렸어요.
하나 하고.
아, 무한 스태미나.
여러분, 요번에 성자 주사위 이벤트예요. 다 성자 주사위야.
성자
와, 진짜요?
어, 지금 많이
주사위 근데 이거 많이 굴리면 이거 버그 일어나잖아요.
근데 얘는 많이 안 나와서 상관없을 듯.
여기 안에 포탑, 여기 안에 들어가지 마요.
네.
여기 안에 길도 없고 포탑, 예, 여기 들어가지 마요.
오케이.
어, 뭐 떨어졌는데?
끝? 끝났다.
아무것도 없네.
끝났어, 끝났어.
그럼 나머지는 길이 열쇠 하나 더 있나요 혹시? 어, 방금
혹시 방금 뭐 보신 분?
뭐 지나가는
모델 워킹, 모델 워킹.
이 바닥에 이거 뭐야? 아파 아파.
뭐예요, 검은색 이거?
몰라요, 아프겠어요.
옆에, 고순이, 고순이, 고순이!
아, 어, 뭐야?
아야,
어, 이거 뭐야? 어, 늙은이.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코코넛 왔어? 우리 이걸로 돌아가자. Return to the ship 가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무한 스태미나네요. 축하드려요.
<laughs> 내가 이거 열어볼게. 꽝일 수도 있잖아. 이거 하나가.
다 꽝 아니야? 이거 죽던데?
아니야. 이거 정답 하나 있어. 내가 일단 해볼게.
Hi hi.
이게 무슨.
안녕하세요.
다들 늦게 오셨네요.
Hi 람지. 코코넛 확률은 이제 많이 줄였어.
아이고.
근데 저거 뭐예요?
왔어?
어?
뭐에 부딪혀서 죽었는데?
오셨네? 치빈이 혼자 남았다.
오케이.
부딪혔는데?
아, 잠깐만.
성대살 다 꽝 나왔어요.
누가 어깨빵에서 나 죽었는데?
이게 시간 흘러서 그런가 보다.
헬창인가봐. 어깨빵에서 죽었대.
죽었어.
어, 본받아야겠다.
길이 어디였더라? 아, 잠깐만.
예?
큰일 났네.
아, 어쩐지.
치민이 어떻게?
친구가 이제 닿으면 약간 저 특수한 공간으로 데려가는 친구입니다.
차원 주머니.
네.
예.
뭐 어떡해?
아,
뒤에도 있다. 저건 꽝이었어. 뒤에는 꽝이었어.
선택이에요?
네.
우와.
과연 분은?
여러분. 어, 저 뒤에도 있네.
저 뒤에는 아까 다 꽝이었는데? 근데 사람 심리가
어, 아.
이게 시간 지나면 따라오네.
어, 저 아래에 코코넛이 진짜 있다.
어떡해?
아, 꽝이야.
네.
아,
거미가 있다 없다?
있다.
정답은
오. 거미줄이다.
근데 확실히 그냥 기본 맵이 편하다.
언니, 거미,
여러분. <laughs> 말이 되나 근데 이게. 어우.
아, 나 여기 분위기 너무 싫어요.
병정 뒤에 병정.
끝! 이거였어?
뒤에. 지금.
<laughs> 핀드! 어? 저걸 제트팩도 없이 그냥 내려가셨.
누구 사람 아니에요? 또 저희가 보여줘요.
다 죽었는데요?
네, 저희가 보여줘야 돼요. 저희 세 명 엘리트 정예
네, 한번.
오케이.
가시죠. 최정예 3인 보여주죠. 다 보고 있을 거거든요 지금.
Let's go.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저 진지하게 임할게요.
오케이.
네.
진지 빡겜 확인.
저 웃음 뺐음.
진지 빡겜으로 도망갈게요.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요?
여러분, 아, 못 올 거예요.
와요?
유라 어디 갔어요?
도망갔죠. 진작에.
오키도키요.
유사장 우리 도망 안 갔는데. 뭐다 지나가요.
하느님 선?
지나갔어. 봐요, 소리 안 나.
아까 보니까 좀 작던데?
안 돼. 그 기본 사이즈가 있어서 못 와요. 예, 제가 앞장설게요. 따라오세요. 얘도 못 와요. 작아서. 아, 커서.
발디도 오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못 넘어와요. 옆에 있잖아요. 옆에 있잖아요.
그래요?
네. 못 오죠?
못 온다며! 못 온다며! 씨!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미친 겁나 잘하잖아요.
오, 씨. 아, 못 온다면서!
나보다 잘 파네.